자, 여러분, 이번 영상에서는요, 서운한 감정에 대해서 표현하는 upset이라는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, upset하면 화난 아닌가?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upset의 뉘앙스는 화가 난다라는 감정보다는 뭔가 마음이 상해서 서운하거나 뭔가 속상함을 표현할 때 주로 더 자주 사용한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황을 하나 전달 드리면서 예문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제 친구 생일을 까먹어갖고 제 친구가 너무 속상해 한 거예요. 그럴 때 "She was upset because I forgot her birthday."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속상한 마음이나 뭔가 서운한 마음을 표현할 때 upset이라는 형용사 쓸 수 있구나 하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, 제가 최근에 정말 가고 싶었던 콘서트가 있는데 티켓이 매진이 돼서 갈 수가 없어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. 그럴 때 I'm a bit upset 이런 식으로 해서 속상해 라는 표현 사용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서 여러분, 이 upset의 또 다른 뉘앙스, 또 다른 표현에 대해서 또 공유 드릴게요. upset이 위장이랑 같이 사용이 되잖아요. 그러면 배탈이 난이라는 표현도 있어요. 그래서 나 배탈 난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I think my stomach is upset 이라고도 표현해 보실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죠. 자, 여러분, 이 표현은요, 요렇게도 사용 가능하세요. I have an upset stomach. 그래서 아, upset이 위장이랑 사용되면 배탈이 난이라는 표현도 사용해 볼 수 있구나 알아두시면 좋은데, 여러분, 그냥 지나치기 너무 아쉬워갖고 배탈 났을 때 증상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. 자, 여러분, 우리가 배탈이 났을 때 속이 울렁거리거나 메스꺼울 때 형용사로 nauseous라는 표현도 있지만 sick이라는 표현에도 그런 뉘앙스가 있다는 걸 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요. 자, 물론 sick은요, 아픈이라고 해서 내 몸이 전체가 아플 때 I'm sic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이렇게 표현을 사용하게 되면 속이 울렁거려서 토할 것 같아라는 뉘앙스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문장 알려드릴게요. I'm gonna be sick. 이렇게 얘기하면 나 토할 것 같아. 혹은 I feel sick 이라고도 표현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추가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, sick의 대반전인데요. 멋진이라는 형용사 떠올리면 awesome, cool 이라는 단어들 여러분 떠오르시죠? 그런데 최근 영어에서 sick이라는 표현도 그런 느낌으로 같이 사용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You got a new car, that's sick 라고 얘기하면 와, 진짜 차 쩐다, 멋있다 이런 느낌도 있다라는 거 하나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러분, 근데 이 that's sick 이라고 얘기할 때 이 sick은 공식적인 표현에서는 사용하기는 조금 그렇고 우리가 친구들 사이에서 와, 쩐다 요 느낌으로 와, 멋지다 요 느낌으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